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멘.
오늘은 찬양 시간부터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나라를 위하여 특별히 조금 더 시간도 더 늘리고 이 나라를 위하여 더 일을 하시기 위하여 강력하게 그렇게 역사를 하셨고 시간도 조금 더 늘리라고 하실 정도로 그렇게 강력하게 나라를 위하여 작업 중 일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해주시고 싶으신 말씀, 또 해결을 해버리고 싶으신 말씀은 우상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더 말씀을 하시고 싶은 이유가 이것이 너무나 중요해서 인생을 좌우하고 인생을 결정하고 내세, 즉 영원을 우리의 영원 세계까지 결정하는 것이 이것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확실하게 해결을 짓고 넘어가야 되는 것이고 해결을 해버리고 싶으셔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우상에 대하여 말씀을 하시고 싶어 하십니다.
아멘.
그 야곱, 에서와 야곱이 있었는데 이 두 사람이 쌍둥이였는데 에서는 아버지인 이삭의 우상이었고 야곱은 어머니인 리브가의 우상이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그 에서와 야곱의 그 인생을 보시면 우상이 되면 얼마나 그 인생이 어떻게 되는지 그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상은 사람이 우상일 수도 있고 돈이 우상일 수도 있고 직장이 우상일 수도 있고 내 외모가 우상일 수도 있고 건강이 우상일 수도 있고 또는 더 마귀가 우상 마귀가 센 사람은 목회자가 우상인 경우도 있고 또 목회자 같은 경우는 교회가 우상일 수도 있고 성도가 우상일 수도 있고
아멘. 아멘. 아멘.
그럴 설교가 우상일 수도 있고 그럴 정도로 이 우상이라는 것은 아주 세밀하게 그렇게 역사를 하고 그렇게 강력하고 무섭게 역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것까지 다 이 침투해서 들어가는 것이 이 우상 마귀입니다. 그래서 이 에서와 야곱이 우상이 되니까 그 우상은 이 에서와 야곱이 본인들이 이제 우상이 되니까 어떻게 됐냐면 에서 같은 경우는 에서와 야곱 둘 다 이 내 마음대로 사는 영이 강력하게 들어갔습니다. 내 맘대로 사는 영도 우상마귀의 일종인데 그것들은 특별히 무엇이 우상이냐면은 내 마음이 우상입니다.
아멘.
내 생각, 내 뜻이 우상입니다.
아멘.
그래서 자꾸 하나님 뜻대로 살기가 싫고 하나님 뜻대로 살라고 하는 것이 불편하게 느껴지고 하나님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자꾸 살려고 그쪽으로 가는 이유가 뭐냐면 그 사람들이 부모의 우상이 에서와 야곱이었기 때문에 우상이 되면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시면 적그리스도와 마귀와 또 여러 우상들이 나옵니다. 그것들이 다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불못에 떨어지는 멸망을 받습니다.
아멘.
그처럼 우상의 말로는, 우상의 결과는 결국은 멸망, 영원한 불못, 지옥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상을 버려라. 우상을 빨리 그 자녀가 우상인 것에서 빨리 너가 해결을 받아라 하는 이유가 그냥 좀 이렇게 자녀가 좀 힘들고 잘 일이 안 되고 그걸로 끝이 아니고 우상의 결과는 영원한 멸망, 영원한 불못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그 요한계시록에 보시면 마귀와 적그리스도와 우상들이 다 영원한 불못에 떨어지는데 그 우상들이 이게 조목조목 목록이 다 이 요한계시록에 나옵니다. 금, 은, 보석, 진주, 값진 옷감, 좋은 향료, 이렇게 따박따박 부동산, 땅, 뭐 집, 이렇게 아파트 이런 것들이 조목조목 나오다가 끝에 무엇이 나오냐면 사람의 몸과 영혼이 나옵니다.
아멘.
즉 사람도 사람의 몸도 내 몸도 나의 우상이 될 수가 있고 내 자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우상이 될 수가 있고 또 그들의 영혼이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우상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우상들, 더러운 우상들, 여러 가지 뭐 무슨 불상이라든가 목석이라든가 그런 우상들의 결과가 어떨 것 같나요? 천국에 갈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은 것처럼 모든 우상은 전부 다 영원한 심판, 영원한 멸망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그 우상이 이제 그 우상 숭배의 길은 뭐냐면은 우상 숭배의 길은 넓은 길입니다. 즉 좁은 길에 있어서는 우상이 다 해결이 되면 될수록 좁은 길로 가는 것이고 우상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넓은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넓은 길은 무엇이냐? 넓은 길은 그냥 좀 힘들고 그냥 지치고 그냥 괴로운 그런 길이 아니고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이 넓은 길은 지옥이고 현재 진행형으로 넓은 길은 마귀의 입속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좁은 길에 있으면 그 좁은 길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의 인도가 강력하고 그래서 점점 점점 이 좁은 길에 있는 사람들은 더욱 더 더 더 더 강력하게 천국에서 사는 천국 삶을 이 땅에서 누릴 수가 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 넓은 길에 있는 사람은 점점 점점 더 더 더 더 지옥의 삶을 살게 되고 마귀 입속에서 마귀가 질겅질겅 씹는다고 하는 그것이 그냥 지옥에서 저기 지옥에 떨어진 사람들에게만 해당된 것이 아니고 이 좁은 길에 들어서지 못한 사람들은 그 지옥 속에 있고 마귀 속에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멘. 아멘.
왜 하나님께서 자꾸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그렇게 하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좁은 길로만 좁은 길로만 가라라고 하나님께서 자꾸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욕심이 많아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이기적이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가 잘 되는 꼴을 못 봐서 우리가 힘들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지옥을 벗어나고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마귀를 벗어날 수가 있고 유일하게 지옥 삶을 살지 않을 수가 있는 장소가 어디냐면 좁은 길입니다.
아멘. 아멘.
그곳에서만이 유일하게 안전하게 아무런 위험 없이 우리가 평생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살던 우리가 유일하게 안전하게 아무 사건 사고에 대한 두려움 없이 걱정 근심 없이 천국 삶을 온전하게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복을 마귀가 질겅질겅 씹어 삼키는 것이 아니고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복, 신명기서에 나오는 그 너희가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면 너희에게 너희가 들어와서도 복을 받고 나가서도 복을 받고 앉아서도 복을 받고 서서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광주리가 복을 받고 너의 몸의 소생이 복을 받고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고 너의 땅이 복을 받고 집이 복을 받고 그 모든 복을 우리가 하나도 녹이지 않고 하나도 마귀에게 뺏기지 않고 온전하게 그것을 다 받을 수가 있고 다 누릴 수가 있는 유일한 장소는 바로 그 좁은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수 있는 유일한 곳이 바로 좁은 길입니다. 마귀가 그 입속에 넣어서 질겅질겅 씹는 것이 우리의 육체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고, 그래서 우리의 육체도 질겅질겅 씹기 때문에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어릴 때는 젊음이 충만하고 힘이 넘치고 잘 먹고 잘 자고 삶이 이렇게 힘이 있고 강력했던 그런 것들이 마귀 속에서 자꾸자꾸 질겅질겅 씹음으로, 마귀가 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젊음이 자꾸자꾸 녹게 되고 우리의 힘이 자꾸자꾸 녹게 되고 우리의 피부가 자꾸자꾸 이렇게 얇아지고 녹아들어가고 우리의 세포들이 다 이렇게 녹고 우리의 뼈들이 그렇게 약해지고 텅 비고 녹고 우리의 모든 그 온 몸이 다 그렇게 노쇠해지는 이유가 우리가 넓은 길에 있을 때, 사람이 넓은 길에 자꾸 있게 되면은 그 마귀가 자꾸 그것을 질겅질겅 씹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그냥 자꾸 녹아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몸이 자꾸 쪼그라들고 자꾸 줄어들고 자꾸 작아지고 두뇌가 자꾸 작아지고 하는 뇌세포가 자꾸 줄어들고 하는 이 모든 이유가 뭐냐면은 넓은 길에서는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지옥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인생을 사실 때에 혼잣말로 그런 하소연을 하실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와, 참 이게 지옥에서 사는 것 같다.
이 세상을 사는 게, 인생을 사는 게 왜 이렇게 지옥에서 지옥 같냐라고 여러분이 그렇게 혼잣말로 그렇게 되뇌이실 때가 있으셨을 텐데, 그것이 그냥 느낌이 아니고 실제로 지옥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낌도 지옥에서 살고 있는 느낌, 밤에 잠을 자면은 아침에 눈을 뜨기 싫은, 내 아침 이 하루를 또 어떻게 내가 버티나, 이 힘든 인생을 내가 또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나, 이게 아침에 눈을 뜨면 기쁨, 즐거움, 평안, 감사가 아니고 그냥 한숨부터 나오고 그냥 이렇게 이 아침이 너무나 고되고 힘들고 괴로운 그런 것이 바로 다 이 돈을 벌고 하는 그런 것들이 고되게 느껴지고 힘들게 느껴지고 버겁게 느껴지고 힘이 부족하고 그 모든 것이 다 지옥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신명기서에 너희가 우상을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은 너희가 들어와서도 복을 받고, 저주를 받고 나가서도 저주를 받고 너희 몸의 소생이 저주를 받고 너희 땅이 저주를 받고 너가 하는 모든 것이 저주를 받는다고 하는 것이 이 넓은 길에 있으면 이 좁은 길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어, 즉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육신을 입어 들어와도 하나님이요 나가도 하나님이요 밥 한 숟갈을 먹어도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밥을 드시는 것이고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기도를 하시는 것이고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예배를 드리시는 것이고 나가서 돈을 벌어도 하나님이 돈을 버시는 것이고 누구를 만날 때에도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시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그 자체가 너무 완벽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은 거룩하시고 깨끗하시고 지혜로우시고 완전하시고 사랑이 넘치시고 축복이 쌓이고 용기가 강력하시고 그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을 입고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좁은 길에서는 1분 1초도 허투루 하나님은 쓰시지 않고 시간이 낭비되거나 하나님이 이 쓸데없는 것을 쓸데없이 뭘 하시거나 그런 것이 하나도 없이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은 오직 복을 쌓는 것밖에 없습니다. 내가 밥 한 숟갈을 먹는데도 복이 쌓이고, 내가 말 한마디를 해도 복이 쌓이고, 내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기도를 하실 때에 그 기도가 얼마나 완벽했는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모든 기도가 다 응답되고 기적이 안 나타나는 법이 없고 예수님이 기도를 하셨을 때에 병이 안 고쳐지는 병이 없이 그렇게 모든 것이 완벽하게 돌아갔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를 하실 때에도 얼마나 그것이 완벽하게 응답이 100% 완벽하게 하나님 뜻에 완벽하게 딱 맞게 그냥 조금도 어긋남이 없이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을 입고 그렇게 이 좁은 길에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도를 하시고 예배를 드릴 때도 우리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리시면 하나님 뜻에 딱 맞는 신본주의 예배, 우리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완벽하게 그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예배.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예배는 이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그 예배로 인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나라가 잘 되고 이 가정이 잘 되고 건강해지고 풍요로워지고 세계가 잘 되고 그 모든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계시는 그 좁은 길에서 우리가 갈 때에만이 그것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